기다려봐. 거기 혹시 나랑 친구하지 않을래? 나랑 친구하면 오징어 게임 체험도 하고 오징어 게임 체험도 재밌게 하고 그리고 배드워즈도 하고 보물도 만들기도 하고 웨스트바운드도 하고 프리즌 라이프도 하고 근육 키우기도 할 건데 어때? 나랑 친구하지 않을래? 내 아이디는 이거야. 내 아이디는 이거야. 이걸 쳐서 친구하고 하면 돼. 그리고 댓글에 아이디를 남겨주면 요청 받을게. 안녕. 난 간다.